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이집어때 김태원 과장입니다. 오늘은 실입주금 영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테라스까지 딸린 복층 고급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전액대출로 오픈하는 현장이니 관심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치는 용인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해 있고요. 분양가는 육억 중반대로 형성되어 있고 전화 주시면 자세한 분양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실입주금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영원으로도 입주가 가능하고요. 면적은 전용 이십오 평, 복층 실사용 사십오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냉장고 삼 종 세트와 식기세척기, 그리고 안방 붙박이장 세 개 중 한 개 선택하시면 무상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고급 타운하우스를 실입주금 영원으로도 입주가 가능하다는 게 가장 뚜렷한 장점이 되겠고, 넓은 면적과 개방감 좋은 테라스까지 있기 때문에 가족들과 야외 바베큐 파티 하시는 로망을 채워드릴 수가 있고요. 동천역과 오리역, 서수지 아이씨와 대형 상권을 차량 십 분 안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바로와 버스 한 번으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차량으로는 오 분 정도 픽 드랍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집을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고! 자, 여기가 이 집의 첫 번째 공간 전실이 되겠고요. 사이즈 만족스럽습니다. 양쪽으로 세 칸씩 키 큰 장, 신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가운데 미드웨이 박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 차키나 디퓨저 올려놓으시고요. 여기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실 다 살펴봤고요. 이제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첫 번째 보이는 공간이 이렇게 추가적인 수납장이 되겠는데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앞쪽에 있는 주방과 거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이 되겠는데요. 뭐 모델하우스다 보니까 가구 배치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갖추고 있습니다. 육백에 육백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쁜 샹들리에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층고가 굉장히 높게 보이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한 오 점 구 미터로 굉장히 높게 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는 이제 메인 창이 나오는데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위에도 이중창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망이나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향도 남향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소파 한 육 인용까지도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게 앞에 테이블까지 놓으셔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왼쪽으로는 이제 티비 자리가 되겠는데 우드톤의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에 이제 콘센트와 티비 단자가 있기 때문에 큰 벽걸이 티비 걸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월 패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테라스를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야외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안전성을 위해 강화유리 펜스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관리가 편한 방무봉으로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부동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야외 가전제품 사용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야외 테라스는 다 살펴봤고요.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방 컨디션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고요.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주방 살펴보기 전에 일단 제 위로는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옆에는 이제 추가적인 수납장이 되겠는데 이 안쪽에다는 뭐 보시는 것처럼 책이나 가족사진 액자 놔두시고 꾸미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오시면 메인 주방이 되겠는데요. 사이즈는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식사 사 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싱크볼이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 수납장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인덕션과 후드가 들어가 있고 이 광파 오븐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당연히 밥솥 자리가 되겠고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삼 종 세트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인트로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가지 중 선택할 수 있는 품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일 층에 서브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무조건 침실로 쓰시기에도 정말 만족할 만한 사이즈고요. 야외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이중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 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위로 메인등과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큰 침대 하나 놔두시고요. 붙박이장 한 네 칸에서 여섯 칸 정도 짜시고 책상 놓으시고 공부하는 공간으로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서브룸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안쪽에 있는 공용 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선 구성도 정말 만족스럽고요. 사이즈도 만족스럽습니다. 여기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가 있고요. 수건장 두 칸으로 되어 있고 위로는 포인트 등과 거울 그리고 세면대까지 완벽히 갖춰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기까지 잘 달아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저는 이 계단실 옆에 있는 한번 이 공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 되겠는데 보시는 것처럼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고 여기 공간이 좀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탁용품들 잔짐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 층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이 완만한 계단을 통해서 이 층 복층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와 봤고요. 이 계단실을 설명을 드리면, 어, 상당히 완만하고 계단 한 칸 한 칸 모두 간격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안전성도 굉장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방 살펴보기 전에 옆에 공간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뭐 책이나 가족사진 아니시면 피규어 같은 거 놔두시고 인테리어로 꾸미셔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도 마찬가지로 월 패드가 있기 때문에 이 층에 있으셔도 누가 왔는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안방 사이즈 정말 넓고요. 여기 위로 메인등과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앞쪽에 보이는 것처럼 환기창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정말 쾌적할 것 같고요. 이 뒤쪽으로 오시면 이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큰 거울이 있고 의자 하나만 사셔가지고 쓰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은 붙박이장으로 다섯 칸 들어가 있는데 이 옵션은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 포켓도어를 열고 부부 욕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부부 욕실 사이즈도 굉장히 쾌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있고요. 위아래 수건장 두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카운터식 세면대가 있고 밑에 수납장도 있으니 활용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욕조가 있기 때문에 반신욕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쉽게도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환풍기 잘 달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비밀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포켓도어를 열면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렇게 나가시면 바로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이제 복도를 지나서 두 번째 서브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두 번, 두 번째 룸 보기 전에도 여기도 이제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소형 소품들도 보관하셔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면 오늘의 마지막 공간이 되겠는데요. 여기도 물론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요. 여기도 큰 창이 있고 남향으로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게 픽스창까지 설치해 주셨고요. 킹사이즈 침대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붙박이장은 여기다가 여섯 칸 정도 티비나 아니면 책상 놓고 공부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나가서 주차장 컨디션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차장으로 나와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개방감 좋은 주차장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면적도 굉장히 넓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대형 트럭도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차 대수가 굉장히 많은데 주차칸은 한 마흔 대 정도 되고요. 세대당 두 대씩 주차 가능합니다. 앞쪽으로 가시면 입주민 전용 주차 차단기와 그리고 경비 일을 봐주시는 관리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차 충전기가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의 현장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입주금 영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테라스까지 딸린 복층 고급 타운하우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전액대출로 오픈한 현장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집어때 김태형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